충북도는 잦은 교통 불편 민원에 외부 전문가의 안전성 검사를 거쳐 추석 명절 연휴 전인 오는 10일 오후 10시부터 오송 궁평2 지하차도 양방향 중앙 1차로씩을 부분 개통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선용 충북도 행정부지사는 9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 기자회견에서 외부 전문가의 자문 결과 미호강 제방 안전성과 궁평2 지하차도 시설의 구조적 안전성에 문제가 없고 비상대피시설 보강사업을 지속 추진하고 있으며 장기간 통제에 따른 도로 이용객 고충 해소 차원에서 추석 연휴 전 우선 부분 개통한다고 전했습니다.
제방은 금강유역 환경청에서 진행하는 강외지구 하천 정비사업으로서 자문회의 결과 사업은 설계 기준대로 정상 추진 중이고 시설 안전상 이상이 없다는 의견입니다. 두 번째로 궁평 2 지하차도 시설 안전성에 대하여는 지난 수해복구 공사를 통해 침수로 인한 피해는 모두 복구한 상태로 구조적으로 이상이 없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우리 도는 전문가 자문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안전에 대한 도민들의 우려와 장기간 통제에 따른 도로 이용객들의 고충 해소 필요성을 모두 고려하여 비상대피시설 설치 공사 중 부분 재개통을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재개통 방식은 민족 대명절인 추석 전 9월 12일 밤 10시에 왕복 4차로 중 양방향 중앙 2차로를 부분 개통하는 것입니다.
이어 정 부지사는 비상대피시설 추가 보강 사업이 완료되는 오는 10월 말께 완전 개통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부분 개통 후 이용자의 안전을 위하여 공사 구간과 통제 구간을 확실하게 분리할 예정이며 차로 감소에 따른 위험에 대비하여 통과 속도를 제한하고 안전시설을 철저하게 설치하여 안전한 통행이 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완전 개통은 추가 공사 완료 후 10월 말에 할 예정으로 차질이 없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오송 참사와 같은 사고가 두 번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도민의 안전이 최우선되는 안전한 충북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북도는 청주 오송읍 궁평2 지하차도 침수사고 1년여 만인 지난 6월 30일 재개통을 추진했지만 피난시설 미흡 등을 이유로 한 차례 연기하며 그동안 보강 사업을 벌여왔으나 오랜 통제로 잦은 교통 불편 민원이 제기되어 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충북도는 핸드레일을 키가 작은 어린이도 대피할 수 있도록 기존 6단에서 11단으로 설치하고 비상사다리는 25m 간격에서 12.5m 간격으로 순환 인명구조함은 기존 12개소에서 14개소를 추가한 총 26개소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